2024년 재개발 재건축 시장을 정리해본다면?
재개발 재건축이 상당히 활성화된 것처럼 보이죠. 이 활성화가 왜 있었는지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면 그 이전에 주택 공급 정책이 어떻게 변화가 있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주택 공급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거든요. 구도심을 새롭게 개발하는 방법과 구도심 외곽에 신도시를 짓고 그 거리상의 한계를 전철을 깔아주거나 더 빨리 가는 광역철도를 깔아주는 방법으로 서울 외곽에 신도시를 지어서 주택 공급했던 시절이 있었죠. 그런데 이제는 그 한계점을 모두가 알고 있고 구도심을 새롭게 바꿔줘야 한다는 그 니즈가 아주 농축되어 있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24년, 23년 최근 몇 년 동안 재개발 재건축이 상당히 많이 지정이 되어 왔죠. 제가 염려하는 건 뭐냐면 그동안 있었던 거는 거의 지정에 가까웠지 그 다음 단계인 추진 그리고 사업의 원활한 진행까지는 아직은 우리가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제 가시적으로 보여지고 있는 한남 3구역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 2004년도에 뉴타운 지정되었던 곳이 이제야 이주하고 철거를 진행하기 위한 전 단계를 거치고 있는 거거든요. 반대로 얘기하면 24년, 23년에 무수히 지정됐던 많은 재개발 재건축 지역들이 주택 공급이라고 하는 숫자상의 가시적 효과로 나타나려면 옛날처럼 몇십 년이 걸리는 재개발 재건축이 아닌 좀 더 빠르게 추진될 수 있는 방법이 법률이나 제도로 마련이 되어야 돼요. 근데 그런 것에 있어서는 아직은 미흡하지 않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24년은 지정만 많았지 그 지정된 현장이 실제 추진되거나 사업을 끌고 갈 수 있는 방향성 제시는 아직은 없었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
2025년 재개발 시장은 어떻게 변화가 될까요?
이제 25년도부터는 각각 지정되어 있는 사업들이 원활하게 갈 수 있는 많은 제도의 보완과 그 사업이 시작되기 위한 마중물을 정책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게 되겠죠. 아마 25년도 이후부터는 엄청나게 많이 지정된 재개발 지역들이 가시적 성과로 이루어지기 위한 제도적 보완과 그리고 그 제도적 보완을 통한 현장의 움직임들이 활발하게 움직여질 것 같아요.
앞으로 어떤 것을 준비하고 주시하여야 할까요?
재건축은 어쩔 수 없이 해당 지역의 주민들의 표심과 같이 작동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결국은 정치와도 연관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통기획을 예를 들면 지정도 아주 쉽게 만들어 놨지만 반대로 해제도 쉽게 만들어 놨어요. 그 모든 것들을 주민들이 결정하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투자자분들이 어떤 재개발 지역을 선택할 때 코인처럼 그냥 이름만 지어지면 덤벼드는 구조가 아니고 이게 실제적으로 주민 동의까지 이루어져서 그 사업장이 원활하게 갈 수 있는지에 대한 판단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사업장이 잘 진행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요건이 필요한데요. 한 가지는 주민들의 열의, 동의서겠죠. 또 한 가지는 그 사업이 원활하게 갈 수 있기 위한 외부 자금의 유입, 이건 사업성이겠죠. 이 두 가지를 반드시 판단을 하고 그런 다음에 투자하시는 게 저는 옳다라고 보여져요.
좋은 사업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재개발, 재건축은 상당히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벌써 이름만 봐도 재개발, 재건축, 뉴타운, 재정비 촉진지구, 그 다음에 최근에 나오기 시작한 신통기획 모아타운, 역세권 활성화, 역세권 장기전세, 소규모 재개발, 소규모 재건축, 그리고 노량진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 존치지구, 존치관리지구, 그 다음에 지구단위 계획구역, 존치정비구역, 복잡하게 얽혀있죠. 이런 것들을 좀 더 깊이 있게 알려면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일반인들은 사실 이런 공부가 어렵죠. 그래서 이런 복잡한 메커니즘을 쉽게 풀어줄 필요가 있어요. 사실 그런 부분은 유튜브에 많은 분들께서 좋은 정보와 좋은 지식을 아주 쉽게 풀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각도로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너무 함축적으로 풀다 보면 오히려 그 단어에 오해가 생기고 그러다 보면 잘못된 이해와 잘못된 방향이 설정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권리산정 기준일이라는 이 단어가 아주 쉽게 풀면 그 날짜 이후에 물건을 사면 안 된다 또는 그 물건을 거래하면 안 된다라고 인식이 되지만 실제적으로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공공재개발과 일반 재개발, 그 다음에 소규모 정비사업, 신통기획과 모아타운이 권리산정 기준에 대한 정의를 다 다르게 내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내용을 쉽게 풀어주는 과정도 필요하지만 어려운 내용을 좀 더 깊이 있게 꼼꼼하게 그 본질을 파악하는 훈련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재개발 연구회는 2003년도부터 재개발 재건축 관련된 수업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재작년부터는 각종 영상을 남겨오면서 매주 목요일마다 실시간 라이브로 저희 회원들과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재개발 연구회의 목표와 역할은 무엇인가요?
저희 재개발 연구회는 일반 투자자분들, 그리고 중개사님들, 그리고 이 지역을 추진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함축된 축약된 언어로 이해를 해서 자칫 오해가 되거나 잘못된 판단할 수 있는 거는 막고 자세히 설명을 해서 그 본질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바르게 중개하시거나 또는 바르게 추진하거나, 그리고 내가 투자하는 물건에 대한 속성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방향과 방법을 제시하는 것에 저희 재개발 연구회의 목표가 있어요. 예전에는 재개발, 재건축이라는 이 두 가지 사업이 가장 핫한 사업이었죠. 그런데 신통기획이 생겼고요. 그 다음에 모아타운도 생겼고요. 그리고 과거에 뉴타운, 그러니까 한남 뉴타운도 뉴타운이죠. 은평 뉴타운도 뉴타운이고요. 가재울, 흑석, 노량진 다 뉴타운이에요. 그런데 그런 뉴타운 지역들이 또 어디를 가보면 재정비 촉진지구이기도 해요. 그 뉴타운과 재정비 촉진지구가 약간의 결이 좀 다르거든요. 거기다가 최근에는 역세권 장기전세 재개발, 역세권 활성화 재개발, 거기다 가로주택 정비사업, 소규모 재개발, 소규모 재건축, 이제 이런 복잡한 사업이 있다 보니까 법률 적용도 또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구조례, 신조례 어떤 법을 적용시킬 것이냐, 거기에 따른 권리산정 기준이 어떻게 되느냐, 이 권리산정 기준인 이후에 사면 되느냐 안 되느냐, 산다면 내 입주권이 사라지는 거냐, 아니면 입주권은 사라지지만 내 권리는 남아있는 것이냐 부터 시작해서 뭐 당첨을 받을 수 있냐 없냐, 거기에 따른 내 권리가액과 감정평가 금액이 얼마가 되고 내가 분담금을 얼마에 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이 되게 복잡하게 얽혀 있어요. 그리고 사업 방식도 여러 가지가 존재해서 관리처분 방식, 환지 방식, 신탁 방식 등 너무도 재개발이 복잡하니까 일반인들이 하기 어려우니 공공이 해서 도와주겠다. 그러니까 공공한테 맡겨. 그러니까 공공재개발. 아니야, 공공이 주도하는 것보다는 민간이 하되 공공은 좀 지원하는 형태로 취해야 돼. 공공지원 재개발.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공공이 주도하면 입주권을 줄 것이냐 말 것이냐, 그 다음에 공공이 지원하면 민간인들끼리 개발 사업을 할 때 아파트 주고 안 주고에 대한 판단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리고 노량진 같은 경우를 보면요, 신축 물건들이 상당히 많이 팔리고 있죠. 저는 이 중에서 물론 가격이 오르고 안 오르고는 두 번째 문제고요. 제가 보기에는 반 이상이 사고 물건이라고 보는데, 그 지역들은 존치정비구역, 존치관리구역, 지구단위 계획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어요. 이런 각종 복잡하게 얽혀있는 이런 사업들을 그 안에 속속들이 내면을 볼 수 있는 그런 교육과정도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 관련된 교육을 2003년도부터 제가 진행해 왔고요. 온라인이 대중화되면서 재개발 연구회라고 하는 온라인 플랫폼을 만들어서 계속해서 영상들을 쌓아가고 있죠. 매주 목요일마다 실시간 라이브로 회원들이 접속하면 함께 소통하면서 교육을 진행을 했고요. 이곳 부동산 콘서트 홀에서 방청객으로 오셔서 실제 질문 답변을 하면서 교육을 진행해 왔고요. 그 1년 동안의 과정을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저희 재개발 연구회 라이브 스쿨에 들어오시면 지난 24년의 영상들이 담겨 있어요. 총 73개의 섹션으로 커리큘럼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법령이나 제도는 생물과 같아서 계속해서 변화하게 돼 있어요. 하지만 변화하는 것 중에서는 변하지 않는 기본 원천적인 원리도 있는 거죠. 되도록이면 지난 강좌를 통해서 변화하는 내용과 변하지 않은 원리를 함께 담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재개발 연구회에서 어떤 교육을 받을 수 있나요?
이제 25년 재개발 투자 공부를 새롭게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재개발 재건축을 좀 더 깊이 있게 자세하게 공부해서 내 재산의 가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내가 중개할 때 또는 내가 투자할 때의 물건의 하자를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그리고 만약에 그 지역을 직접 내가 서류를 꾸며서 사업을 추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희 재개발 연구회에 연간 정회원으로 참여하시게 되면 기초 지식과 함께 변화되는 새로운 내용들을 매주 목요일마다 1시간씩 담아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간헐적으로 현장을 가서 현장에 실제 추진하는 움직임, 그리고 저희가 직접 추진하는 현장들의 상황들을 함께 공유하고 그 현장들에 대한 데이터를 공유하려고 하거든요. 현장 탐방을 그냥 현장 가서 그냥 여기 낡은 건물 있네, 이게 아니고요. 그 현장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다 수집을 해서 체계화를 하고 그 체계화된 엑셀 파일을 토대로 그 현장의 개발 가능성을 검토하고 그 지역의 동향도 파악하는 그 현장 탐방도 수시로 하려고 하니까요. 저희 재개발 연구회 연간 정회원에 참여해 주시면 앞으로 재개발 재건축을 더 깊이 있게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25년은 아마도 주택 공급의 재개발 재건축이 아주 큰 축의 방향을 제시하는 원년이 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공부해 두시면 분명히 내 재산 증식, 내가 중개하기 위한 노하우의 제공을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게 될 겁니다.